네, 반갑습니다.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. 일단 <clears throat> 코르텍스 물려 계신 분들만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코르텍스 물려 계신 분들만. 다 일단 여러분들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일단 이렇게 영상 클릭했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 충분히 간절하신 거고 우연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, 마지막 방법을 정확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저는 공평하게 기회 드릴 겁니다. 자, 판단 잘 하시길 바라면서 다시 우리 코르텍스가 시세가 좀 올라와 주려면 여러분들 뭐가 있어야 되죠? 이게 매수세라는 게 한번 들어와야 돼. 근데 이건 우리가 할 일이 아니고 재단 측에서 직접 시동이란 걸 걸어줘야지 개미들이 올라탈 수 있는 단계 완성이 돼요. 자, 여기서 말도 안 되는 호재거리를 또 띄우면요, 개미들이 또 다시 속아서 올라탑니다. 이 고점이 여러분한테 물량 그대로 넘기고 어떻게? 그대로 떡락을 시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, 여러분들. 자, 잘 보십시오. 세력들이 나가는 선상 여러분들 여기라고 칠게요. 자, 여러분들 언제 나가고 싶어요? 마음 같아서 막 저 위에 정수리에 나가고 싶겠지만 내가 최고가에 팔 거야. 이거 진짜로 말도 안 되는 착각이거든요. 여러분들 언제 나가는 게 맞냐? 어깨 정도 부근에 나가는 게 맞습니다. 어깨 정도 부근에. 그죠? 근데 머리 부분에 대한 금액을 산출해낸과 동시에 어깨 부분에 대한 매도 타점을 발생시키는 게 가장 중요한데 이게 쉽냐고. 자, 잘 보세요. 지금 상황에서는 코르텍스에 대해서 어깨 부분의 매도 타점을 발생시키는 게 가장 어렵고 가장 필요한 일이거든요. 자, 이게 왜 필요하냐? 잘 보십시오. 이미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다는 건 여러분들 앞으로 쉽지 않습니다. 자, 이미 시동은 걸릴 거고요. 여러분들 매스컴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건 이미 다 같은 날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이미. 자, 일정이 여러분들 중요한 게 얘가 얼마 안 남았어요. 자, 정말로 코앞까지 다가왔는데요. 제 영상에서 다 필요 없고 여러분들 이것만 기억하세요. 제가 지금 네모 그리고 있죠. 자, 정확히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시는데 제가 저번처럼 매도 금액을 그냥 방송상에서 필터링 없이 그냥 말했다가 어떻게 됐죠? 채널에 또 문제 생깁니다. 자, 유튜브 측에서 좀 제재가 좀 심하기 때문에 잘 보십시오. 방법이 있어요. 자, 나 코르텍스 진짜 좀 나가야 되는 상황이야. 나 진짜로 좀 간절해라고 하신 분들은 방법을 알려드릴게. 당연히 무료입니다. 뭐 돈 받고 그러한 방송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자, 잘 보십시오. 상황이 상황인지라 여러분들 이거 진짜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. 자, 대신에 여러분들 지켜야 될 거. 자, 코르텍스에 대한 질문 받도록 할게요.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좀 배제해 주시고 일단 이분들부터 무조건 제가 선답변해 드릴 거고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좀 배제. 자, 이분들 제가 혼자 일하다 보니까 간단하게 그냥 매도 타점만 탁탁 보내드릴 거예요. 뭐 이랬네 저랬네 할 필요도 없어요. 자, 저 혼자 다 담당을 해드려야 됩니다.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상관없습니다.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대로 저한테 문자를 아래 번호로 코 한 글자만 보내줘도 되고요. 나는 번호를 외울 상황이 아니야 라고 하신 분들은 제 댓글, 뭐 영상 더보기 누르시면 링크 있을 거야. 혹시 댓글에도 링크 달아놓을게요. 자, 거기에 뭐 찍어보면 제가 공명 문의합니다 떠 있습니다. 자, 그냥 그대로 보내면 돼요. 뭐 글자 더 쓸 필요도 없어. 여러분들 잘 보세요. 차트가 기습적으로 치고 올랐다가 내리꽂을 겁니다. 기습적으로. 자, 이 이후에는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돼. 자, 정수리에 걸 필요 없다라고 했어. 자, 그렇다고 너무 아래다 걸 필요도 없습니다. 자, 정확히 여러분들이 어깨 부분에다가 매도 예약만 함으로써도 손해보고 나가실 분들은 없다는 생각밖에 안 들거든요. 계산하에서는 여러분들, 자, 이게 얼마일 줄 알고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금액보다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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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은 게 이 금액이거든요. 코르텍스 마지막 기회입니다. 자, 이렇게까지 떠먹여 드렸는데도 난 몰라 안 할래 라고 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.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예요. 자, 이런 분들 조만간 아래서 위를 쳐다보면서 와, 매도 예약이라도 해볼 걸, 나도 저 영상 봤는데. 자, 여러분들 이거 100%입니다. 자, 매도 예약이 어려운 일인가요? 자, 여러분들이 항상 코인 사보는 저 정수리에 걸어놓은 게 매도 예약 아니에요? 자, 이거를 정확한 타점에 꽂으라고 있는 거라고 여러분들. 자, 제 영상 초반에 뭐라 그랬죠? 자, 물려 계신 분들만 영상 보시라 그랬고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겠다라고 했죠. 자, 제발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전 충분히 기회 드린 것 같고요. 자, 여러분들이 지금 이번에 코르텍스에서 정확히 매도 예약 하신 분들은 빠져나오게 될 겁니다. 단연컨대 빠져나오게 될 건데, 그렇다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디로 시선을 돌리는 게 맞는지, 자, 이 부분까지 팩트체크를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였죠, 여러분들? 무조건 정보하고 타이밍이라고요, 여러분들. 자, 지금 대량 buyback을 준비 중인, 자, 이 많은 buyback을 그리고 통째로 소각하겠다는, 자, 이러한 걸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도 존재합니다. 자, 코인 호재 중에 가장 큰 호재가 buyback하고 소각 이슈거든요. 자, 우리 말하는 흔히 코인 졸부라고 있죠. 자, 정확히 이 시기 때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. 자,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안 되란 법도 없습니다. 자, 정확히 일정이 이미 나와 있어요. 자, 제가 여기서 이거를 그대로 노출 못하는 건 좀 이해해 드리는데, 이때부터 아마 buyback 시작이 될 건데, 여러분들 기존 buyback 같은 경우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를 여러분들이 미리 좀 알아야 돼요. 도대체 buyback이 도대체 어떤 거인지. 자, 여러분들 재단 측에서 자기 코인을 사서 그대로 소각을 시킨다는 거는 호재 중에 호재인 거고, 자, 재단 측에서 실제 공식 문서까지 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시는 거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. 자, 정말로 우연 아닐 수도 있고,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런 정보와 타이밍을 알면서도 그냥 지나치시는 게 더 위기일 수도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이것을 보고 가는 거고, 그냥 초반에 말씀드렸죠. 계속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겠다. 자, 저한테 여러분들한테 퍼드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제가 다 쫙쫙 빼서 퍼드린 것 같습니다. 그죠? 이 기회마저 여러분들이 놓치신다라면은 안 되는 거고, 특히나 아까 좀 물려있는 종목들, 자, 그런 종목은 고르지 말라는 거예요. 어떠한 정보가 준비가 되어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골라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잘할 수 있어요. 정말 안전하게 잘할 수 있으니까 제발 여러분들이 이런 여러분한테 왔던 기회를 발로만 안 찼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, 여러분들 또다시 좋은 정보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. 자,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. 자, 이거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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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올리면은 3, 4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. 영상 하나 찍는데. 자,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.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. 여러분들. 자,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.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, 자, 이런 건 조심해라, 저런 건 괜찮다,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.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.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자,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.